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태국어 강사 고참솔입니다. 치트키 단어로 배우는 진짜 태국어 회화 일 강인데요. 치트키 강좌를 완강하신 여러분들이 어디 가셔서 나 태국어 할 줄 알아 라고 말씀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네, 이번 일 강에서는 인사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오늘의 치트키 단어는 바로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에 해당하는 표현이에요. 자, 보통 한국어에서는 안녕하세요 라는 말을 만났을 때 많이 사용하죠. 자, 태국어에서는 만났을 때뿐만 아니라 헤어졌을 때도 같은 문장으로 표현이 가능한데요. 네, 그러면 태국어로 안녕하세요 라는 말을 어떻게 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존댓말 표현으로 먼저 공부를 해볼게요. 자, 본인이 남성분이시면 สวัสดีครับ이라고 하시고요. 여성분이시면 สวัสดีค่ะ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สวัสดี라는 말은 안녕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써져 있는 ครับ 그리고 ค่ะ 이 단어들은 바로 문장 끝에 이렇게 써주면 문장을 존댓말 표현으로 바꿔주는 단어들인데요. 본인이 남성분이시면 문장 끝에 ครับ을 써주시고 여성분이시면 문장 끝에 ค่ะ를 써주시면 문장을 존댓말 표현으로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남성분들부터 저를 따라서 발음해 볼게요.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자, 여성분들 발음해 볼게요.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